야.
우리 그저껜가 사시미님이랑도 같이 했던 파트 할 때 이 맵 되게 힘들게 밀었던 거 기억나는데, 그지 않아?
아,
그저께 우리 엄청 뒤에 둔피. 그저께 우리 되게
상대,
오, 씨.
힘들었잖아. 우리 진짜 힘들었잖아.
아, 아파, 아파, 아파.
맞도 우리 사시미 죽었어. 뒤에 둔피 아직 있어. 갔다.
아, 정면.
죽는 게 일인데 뭐.
맞아. 죽는 게 일이래. 너무 슬프잖아요. 오른쪽에 라이징. 뒤에 트레 있어.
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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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먹.
트레 못 봐줘, 트레 못 봐줘. 라인을 볼 수가 없어.
이름 못하는데. 내, 혹시라.
우리 뒤에 나 어디 도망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안 보여, 봐?
어,
오케이, 오케이.
트레 컷!
<laughs> 저놈의
<laughs>
저놈의 카트 진짜.
아,
없어? 해야죠.
개새끼야! 저리 가!
이거.
컷!
나,
아이, 컷!
뜬금없이 나올 때가.
왜? 뽕 받고 반대로 왔어. 뒤에 둠피도다.
어,
벌써. 이거 날라가고 난리 났어.
아, 위도 안 해. 재미없어.
어, 잠깐만, 파면 일로 올 것 같지 않아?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여기 안 맞지 않아? 안 맞는 걸로 알고 있어.
맞아.
아, 맞아?
건물 안에 있어서 맞아. 바로 깨었나 보네.
어, 아,
어? 어?
오!
<laughs> 사시미님 오늘 피곤하다. <laughs> 많이 피곤해.
뒤통수 맞았네.
자리야 왼쪽 너무 빨개. 자리야 방,
내가 때린 거 아니야. 저 안 때렸어요.
자리야 방 안에 이것도 뒤에 트레.
어,
발길이 한번 쓸게요. 둠피 왼쪽.
어,
케어 중이야. 나와, 나와, 나와. 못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아, 해줄 수 있어. 해줄게, 나와.
아, 잠깐만. 궁각이 안 보이는데?
뛰어가지고. 상대 매치 발키리. 메르시 왼쪽. 메르시 발키리 끝났어요.
확인.
도망갔어? 뭐 한번 계실 텐데. 트레 온다. 트레 오른쪽. 트레 오른쪽 다리 올라가요.
자리야 때리지 마. 자리야, 막아줄게요. 일단 막아줄게.
벌써 있다.
아, 잠깐만.
어, 어,
나 피가.
케어 중이야, 케어 중이야, 케어 중이야.
나이스.
트레 왼쪽. 우리 아나 물려. 트레 왼쪽. 방에 빠졌어, 트레.
어, 나이스.
어, 망치 끊었어.
어, 나이스.
트레 스킬 없거든, 뒤에.
야, 그냥 망치 좀, 망치 좀. 아, 잠깐만, 나 힐 밴. 아, 잠깐만, 나 힐 밴이다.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나도.
아, 우리가
우리 아나, 우리 아나. 뒤에 아나 이거 봐줘야 돼. 호부터는 이거, 뭐야. 어머머머.
아, 막았는데 뭐야?
<gasps> 또 온다.
아, 옆면으로 막아서 안 맞았다. 막았는데, 아.
<laughs>
옆면으로 막았어.
이거 앞에 쪽 말고 틀에 오는 거 봐줘야 될 것 같아. 하나, 트레 존나 사프리하네. 미쳤나 이거. 아, 아깝다. 다 밀었는데.
아, 6초 남았다.
은필군 빠졌고, 펄스 빠졌고, 자탄의 망치. 자탄 망치 뽕. 나이스. 트레 짤. 메르시 부활하러 오나 봐야겠다. 발길이 있나? 화물에. 담배 빠졌어. 오른쪽에 뭐 있는데? 메르시 부활한다.
나이스.
살릴게 짝패. 나 화물이에요. 화물 민다.
아, 잘 막았다.
밀었어요.
잘 막았다.
어디 갔지?
메르시 나는 딱 총 쏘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저거? 화물 좀 밀어야 돼.
아, 감사 표현하면서 밀어야지. 어, 온다.
둠피였다. 헉!
또 온다.
그거 온다, 그거 온다.
나이스.
형님 해줬어?
라인 돌진 박았다.
아,
왜?
라인 반.
맥클 나왔어요?
나이스.
나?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나한테 와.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우리 형님이 보고 있어. 자리야 보자. 앞에 자리야? 트레 오른쪽 갔어? Heal ban, heal ban, heal ban. 화물탄이 힐 밴이야.
다리 필. 다리 필.
메르시 왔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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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여기. 메르시 여기 있잖아. 혼자. 여기, 여기 잡자.
네, 맞어요, 맞아요. 제가 어디 갔어?
어디가 얘?
아, 아이고.
아, 죽었다. 아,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안 나이스, 안 나이스, 안 나이스.
네,
아, 진짜.
나 화물 밀게.
안 나이스.
걱정하지 마. 화물 내가 밀게.
일단 화물.
화물 내가 밀게.
아야, 못 밀었어, 못 밀었어, 못 밀었어.
어, 아니야?
아,
어.
아, 씨, 조금만 아니었어도 이거.
이거 차라리 딱총 드는 게 밀었다. 이 씨발놈의 새끼. 이거. 아깝다. 우리 이렇게 승재게임이냐. 근데 우리 트레 되게 못하나봐. 계속 죽어. 오른쪽 위에 메르시. 어머야.
아, 잠깐만. 아, 나 또 자.
그냥 머리 위.
아, 씨. 아니, 뭐야, 뭐야.
할 수 있어?
아니,
석양이 진다.
아니, 우리 틀에 뭐 하는 거야?
이걸 계속 죽는데?
지가 존나 잘하 모르겠는데 엄청 잘 괴롭히고 있나? 난 메르시가 안 죽는데 저기 내가 봤을 때.
내 슬슬 가야 되는데.
왼쪽 뒤에 트래킹 싸운다. 자리야 뒤에 있어요. 자탄 뒤에 있을 건가 봐요. 맞네.
아, 메르시.
나이스. 맥크리.
아, 못 막았다.
머리에 맥크리.
아,
화물로 와야 돼.
아,
아, 뒤에 맥크리 뭐야.
아, 씨.
난 화물을 민다.
화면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성현 뒤에.
아, 못 민다, 이거.
아, 나 정말.
못 가잖아. 못 간다, 이거.
트레가 한, 왔다, 왔다, 왔다. 트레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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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아니, 화물, 화물, 화물.
어, 또 망쳐.
3초.
아니, 나 P100이야, P100! P, 아씨.
트레가 존나 하는 게 없어. 비비고 있나? 쟤?
아, 뭘 비벼. 그냥 뒤에서 가만히 있는 거야.
아,